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우리 사모님을 뵙고 모시니까 그 옛날 생각이 나서 그렇습니다. 어, 부광교회 창립 오십 주년 이르기까지 지켜주시고요. 어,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어, 천구백육십팔 년 어, 구월 이십일 송정, 어, 그 속칭 뚝방촌에서 어, 송정제일교회를 시작될 때부터 어, 교회를 섬기면서 눈물로 기도하신 많은 분들의 헌신이 있었기에 어, 이렇게 교회가 성장하여 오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오늘 오십 주년 기념예배에 참석해 주신 우리 부광 가족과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특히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라는 은혜의 말씀으로 설교해 주신 용천노회 전 노회장님이신 김복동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축사로 은혜 주신 한종환 목사님과 축도해 주실 신현준 목사님은 어, 우리 교회 출신 목사님들 중 오늘 주일이라서 어, 섬기는 교회 일정상 참 시간 내기가 어려운데도 불구하시고 그 먼 길을 마다치 않으시고 찾아주셔서 더없이 감사합니다. 어, 이외에도 이 교회 초창기에 희로애락을 같이 하시다 멀리 이사를 하시고, 어, 또한 여러 여건상 다른 교회에 봉사하시다가 오늘 찾아주신 분들도 계시는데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십 년을 이끌어오면서 이제 끝이 아니고 앞으로 백 년을 향하여 출발할 때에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가 또 격려가 필요합니다. 아울러 광고 말씀드립니다. 이 예배 후에 곧 이어서 오십 주년 기념 음악회가 있는데 같이 참석해 주셔서 즐거운 시간 같이 하시고, 음악회가 끝나면 뷔페로 저녁 만찬이 준비되어 있으니 같이 하시면서 담소를 나누는 시간 어, 되시기를 바라고, 또 오십 주년 기념품도 음, 준비를 하였습니다. 한 가정에 하나씩 꼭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참여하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